배틀그라운드가 좋아서 이것저것 탐방하고 있는 킹찌아라고 합니다. 찌하! 20자 패치노트로 귀엽고 깜찍한 우리 스쿠터 짱이 생겼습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스쿠터에 심각한 버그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이 영상은 업로드와 동시에 블루홀에게 제보가 같이 됩니다. 이번 영상에서 제가 준비한 버그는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로 스쿠터가 문을 통과할 수 있다는 건데요. 문을 뚫는 조건은 매우 간단합니다. 그저 느리게 20km보다 낮은 속도로 문을 지나치시면 문을 뚫고 지나가게 됩니다. 게임의 형편성에는 크게 지장이 없는 버그지만 문을 뚫고 지나간다는 것 자체가 게임의 오류이기 때문에 꼭 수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수정이 되기 전에 악용보다는 게임 플레이에 있어 재미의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는 스쿠터는 물론 오토바이와 같은 문 사이에 끼일 수 있는 차량이라면 문 사이에 차를 놓고 차를 탄 상태에서 문을 여닫기만 하면 되는데요. 문 사이에 차를 놓고 문을 여닫으면 차량이 밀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밀려서 다음과 같은 웃긴 자세로 탑승하게 됩니다. 에란겔과 미라마에서도 동일하게 버그가 적용됩니다. 앞서 보셨던 영상에서 웃기게 탑승하고 있던 모습이 바로 이 버그를 이용한 것입니다. 오늘 스쿠터 오토바이 버그에 관한 내용을 다루어 봤는데요. 뭔가 패치가 되면 하나의 버그가 또 생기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막 심한 버그는 아니라서 게임의 재미를 높여주는 블루홀의 의도일까요? 플레이에 있어서 재미를 줄 수 있는 버그고 그렇게 막 심각한 버그는 아니니까 패치가 되기 전에 친구에게 보여주면서 한껏 웃어보시는 것은 어떤가요? 재밌게 보셨거나 유익하셨다면 또는 신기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뿅!